멧돼지가 출몰할 줄이야.
예. 어, 불안합니다.
백주대낮에. 예.
십이월 삼일 이후로 저는 불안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날만 그랬고 불안해요 이제.
어, 그렇죠?
우리처럼 이렇게 뭔가 상황을 놓고 비평하는 사람들은 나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더라고.
응.
어?
예, 맞아요.
무슨 그 기간 기존의 경험이나 상식에 의해서 예측하는 게 쓸모가 없는 때가 돼버렸잖아. 지금 뭐 아주 기상천외한 짓, 짓들을 해버리니까.
지금은 저기 무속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역술인. 뭐 이런 애들이 또 판치게 생겼어. 뭐 아니면 도와 딱 걸어갖고 맞으면
그렇게 사람들이 불안하면.
예, 예.
또 신기 있다 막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예.
참 진짜.
모 엠비씨 기자가 바이든 날리면 때 그걸 딱 보더니 아, 내가 하는 일이 아무 의미가 없구나. 아니 바이든이 날리면이 되는데 하루아침에 내가 기자 생활은 해서 뭐하나 그만둘까.
그렇지. 세상에 이렇게 미쳐 돌아간다. 어, 어, 음.
이걸 실제로 고민하는 기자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어, 어.
근데 이제 법조인들이 사실 이제 또 그 단계에 온 거라고 봐요. 이게 뭐라고 써져 있든 법에는 예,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음, 음.
그냥
음.
음.
지들 하고 싶은 대로.
판사 한 놈이 세상을 이렇게 어지럽힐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끔찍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진짜 법조 시스템에 대해서. 야.
민주주의라는 게 굉장히 취약한 구조인 거죠. 이게 감시하고 견제가 확실하게 갖춰져 있지 않으면 어디서든지 이런 문제가 이렇게 생길 수 있는 건데, 그럴수록 전투 의지를 다지는 게 중요한데, 이런 황당한 상황보다 더 걱정되는 거는 이제 지쳐서 쓰러지시는 분들하고, 하, 지겹다 정말. 내가 아무리 이렇게 신경을 쓰고 외쳐도 저놈들은 저놈들대로 해, 해먹을 거 다 해먹고 이런 꼴을 내가 봐야 되는구나 해가지고 나 앞으로 뉴스 안 봐, 이제 이런 이런 분들 여기가 걱정이지.
음. 근데 그런 분들이 일부는 있지만 대부분들은 분기탱천했어. 사실 너무 열받거든.
예.
이, 이놈들 정치검찰의 족보. 아, 이놈들 이름을 우리가 여기까지 외워야 하나 싶긴 한데 정치검찰의 역사가 어떤 거고 어, 누가 누가 나쁜 놈이었는지 한번 좀 머릿속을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왜 이렇게 됐는가가 애초에 이제 따지고 들어가 보면 맨 처음에 이제 홍진기라는 사람부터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음.
홍진기 아들이 홍석현,
음.
음, 홍석현.
홍석현. 응.
홍, 홍진기 딸이 홍라희, 응?
예, 예. 아, 그 홍씨. 예, 예.
예, 그, 그 홍진기예요. 일제 강점기에 일본 고시에 붙은 사람이야, 홍진기가.
음.
그래가지고 판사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건 백 퍼센트 친일파지.
그렇지. 친일 반민족 행위.
친일파라고 봐야죠. 예전에 검찰 서기를 하다가 검사가 된 대표적인 사람이 이회창 아버지예요.
음.
이회창.
어.
아.
이회창 씨 아버지가 검사 출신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원래 일제 때 검찰 서기였어.
응. 야, 서기가 씨.
음.
야.
그러니까 저 때는 변호사 임용시험이라고 해가지고 급하게 막 시험을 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배출을 합니다.
음.
그런 사람들이 이 주축을 형성해가지고 법조의 문화를 만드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 사람들 머릿속에는 저기 판사, 검사 뭐 이런 것들은 과거급제한 사람, 어, 중에서도 하이 클래스
그렇죠. 맞아요.
음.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 이게 남은 거고, 그러니까 계속 출세의 상징이 고시 붙는 거고 그 고시는
음.
맞아요.
사법고시를 말하는 거였어.
맞아요.
네.
홍진기는 검사가 아닌데 왜 제가 홍진기 얘기부터 했냐. 홍진기하고 신직수가 사돈이에요.
어, 그래요?
홍석현이네 장인이 신직수야. 어, 이건희 장인은 홍진기.
홍석현의 장인이?
그런데 이 두 사람은 홍진기나 신직수는 정말 그 명대로 오래 살다가 죽습니다. 둘 다.
그래요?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고 제대로.
음.
그런데 이 신직수부터 이제 이 정치검찰 역사가 시작이 되는데 신직수는 박정희가 사단장을 할 때 그 사단 법무참모였어, 신직수가.
음. 아, 핵심 라인이구나.
어, 어. <laughs> 그리고 박정희가 사단장을 할 때 참모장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사단의 이인자인 참모장이 누군지 알아? 김재규예요, 김재규.
아, 그게 김재규예요?
어, 그 박정희 사단장, 김재규 참모장, 신직수 법무참모 이렇게 함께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쿠데타를 성공하니까 이놈들이 다 자리를 찾아서 가는 거야.
야, 그 김재규하고 인연이 오래됐네요, 박정희랑.
음.
음.
그런데 보십시오. 박정희가 이제 쿠데타에 성공한 다음에 그날 밤부터 제일 걱정되는 게 뭐겠어요?
쿠데타지.
그렇지.
음.
다른 놈이 또 나를 엎지 않을까 걱정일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쿠데타를 다시 못 일으키게 뭔가 감시 체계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중앙정보부 이런 거 맞. 네, 네.
그래서 중앙정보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예.
음.
그리고 보안사가 만들어지는 거고, 예.
음.
그거 다 감시하는 지 권력 보호를 위해서.
네, 예.
그리고 이제 정부 조직에서는 법무부하고 국방부를 장악해야 되는 거예요.
음.
국방부를 장악해야 군의 반란을 미리 막을 수 있고, 그건 군은 물리적 폭력을 갖고 있는 기관이고, 그 다음에 합법적 폭력을 행사하는 기관이 법무부잖아요.
예. 사법기관, 법무부.
예.
예.
그걸 두 개를 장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돌마니들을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음.
라고 한 뿌리가 계속 이어져 가지고 민정당이 육법당 소리를 듣는 거고, 그럼 여기에 이제 지 친위 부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예.
그게 이제 군에서 자라난 게 하나에, 예? 이게 이제 전두환이가 나중에 되는 거고, 검찰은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신직수가 이제 그런 것들을 구축하기 시작합니다.
네, 예. 예, 예. 아, 저 라인들을, 검찰 라인을, 음, 음.
예, 라인들을, 검찰 라인들을. 그래가지고 이것들이 이제 계속 육법당 체제로 민정당, 민자당, 뭐 한나라당, 새누리당, 국힘 이렇게 쭉 이어지면서 얘들의 주류가 되는 거예요.
신한국당, 뭐, 예. 아, 그렇지.
음.
걔네들이 이제 정치도 진출해서 국회의원도 되고, 다 그렇게 했지.
그럼, 음, 이걸 다 잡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 그러니까 박정희 입장에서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두 개를 쥐고 있었고, 그러면 얘들을 내각에도 넣고 국회에도 넣고, 그 옛날에 유정희 의원 같은 거는 지가 임명했잖아, 삼분의 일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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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쫙 퍼져나가는 거고, 그때 박정희 때 그렇게 밀어넣었던 것들의 자손들이 지금 국힘에 또 많이 있는 거예요. 제십일 대 검찰총장이 되잖아요, 신직수가.
음.
이때 나이가 서른여섯이야. 검찰총장이 됐을 때.
<laughs> 나는 서른여섯에 뭐 했나?
<laughs> 신직수가 검사를 하다가 중앙정보부에 갔다가 검찰총장을 하다가 법무부 장관을 하다가 또 중앙정보부장이 되잖아요. 그러면 정보기관하고 수사기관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렇죠.
음,
이게 검사의 대표적인 출세 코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검사가 출세하려고 하면 얘들은 정보기관에 가는 거를 엄청 원해.
음.
이제 신직수가 승승장구 하다가 이제 그 뭐 혼맥이나 이런 걸로 뭐 얼마나 신직수는 편안하게 살았겠습니까? 서른여섯 살짜리가 검찰총장이 돼가지고 그 뒤로 계속 고관 생활만 하다가 재평한 적도 없다니까, 신직수 이놈을 한 번도.
어, 음,
근데 그 신직수를 바라보면서 난 나중에 신직수처럼 될 거야.
라고 꿈을 키우던 섬소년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김기춘이에요.
먹었어.
김기춘이가 최연소 고시 합격을 하거든요.
그래 뭐. 예.
그다음 김기춘의 경력을 보세요. 법무부 검찰국장을 거쳐서 제이십이 대 검찰총장이 되죠.
예.
그리고 법무부 장관이 됩니다.
네, 네.
신직수의 길을 가잖아요.
음.
이 검사를 할 때 유신헌법 초안을 만들거든, 김기춘이.
음.
얘는 이제 수세가도를 달리는 거예요. 그 유신을 한 보답으로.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한국 현대사에 악이 스며드는 장면에는 항상 있어.
진짜 나쁜 놈이야. 음. 아, 김기춘이.
이 김기춘이는.
음.
음. 전두환 노태우 때의 실세는 박철언입니다. 박철언.
노태우 때는 확실히 기억나지. 박철언.
예, 예.
국방정책,
그렇지.
국방외교.
어.
국방외교 삼 파 역할을 했지.
그러니까 그 국보위에 갔다가 그 다음에 대통령 정무비서관, 법무비서관을 하잖아요. 그리고 서울지검 특수부장으로 가잖아요. 그리고 또 보십시오. 박철언 경력을 보면 역시 안기부로 갑니다. 또 어쩌면 이렇게 정해놓고 해도 저기 할 정도로 이렇게 가. 그러니까 박철언이 이제 전두환 노태우 몰락과 함께 몰락을 하는데 너무 설쳤어. 그때 이제 완전 황태자.
어. 황태자 이인자였거든.
어, 어.
노태우 정권 때 이인자.
어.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이가 깝치는 것보다 더 까불고 다니고.
예.
그렇지.
그리고 박철언이가 여러 가지 일이 많죠. 돈을 무슨 한양대 무용과 교수인가 누구한테 차명으로 맡겨놨는데 그 사람이 다 꿀꺽 해버리는 바람에 그걸 찾는다고 소송하다가 결국 못 찾고, <laughs> 노태우는 지 동생한테 맡겨놨는데 동생이 먹어버려가지고 또 소송했는데 못 찾고, 그런 짓거리들 하는 거지. 꽁돈이 생기니까. 특히 육공 때 유명했던 게 월계수회지. 월계수회. 군대는 하나회, 검찰은 월계수회. 이렇게 해가지고 지들끼리끼리 자리 주고받고 저기 하면서 나중에 정치권으로 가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구조가.
음. 음. 하나회와 월계수회.
이제 이 어떤 사람을 탄압하기 위한 걸로 쓰는 권력기관의 파워는 맨 처음에 이승만 때는 경찰이 일 등이었다가 그 다음에 박정희 쿠데타 이후에는 중앙정보부가 어, 일 등이었다가 전두환 때는 군이, 군이 일 등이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김영삼 때가 돼가지고 하나회 숙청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그때부터 검사가 일 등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 경찰이지. 군. 아, 중앙정보부. 그렇지. 군이 일 등이었고, 어. 예, 예, 예.
이제 권력을 가진 군 또 혹은 검찰, 그 다음에 재계, 이게 혼맥이나 여러 가지 인연으로 당연히 똘똘 뭉쳐있을 수밖에 없고, 이것들이 지금 내란 세력이 된 거예요, 지금.
아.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진압하는 게 이렇게 힘든 거야, 우리가.
음.
이건희가 이제 검찰에 전달할 떡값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하죠.
음. 음.
그러면서 홍석조의 역할은 그 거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똘똘한 주니어들한테 돈 좀 뿌려라. 돈 좀 줘라.
음, 음.
당시에 우병우나 윤석열이나 한동훈이나 심우정이나 이렇게 앞으로 저기 할 애들을 관리하라고 하는 거죠.
음. 음. 밑에 키우는구나. 애들 관리하는구나. 어.
예, 우병우가 이제 등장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자라난 또 키즈가 우병우지.
음.
그러니까 우병우는 팔십칠 년에 사법시험을 합격을 하고 구십 년부터 검사가 되는데, 그때가 김기춘이가 한참 잘 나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검찰총장 거쳐서 법무부 장관하고.
네.
그러면 우병우의 롤모델은 김기춘이야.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해도 검사는 처벌받지도 않고 사람들한테 잊혀지고 호의호식한다라는 거를 우병우는 온몸으로 다 배운 거예요. 우병우 같은 사람을 보면서 꿈을 키우는 게 이제 한동훈이 같은 놈들이지. 그 족보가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고. 그래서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정권을 교체하고 당연히 검찰을 제자리로 돌리는 일이라는 게 기본이지만, 그게 검찰개혁 법안을 시도할 때 검사들만 악을 쓰고 다닌 게 아니잖아요. 언론이 나발을 불어대고 지역에 토호라는 것들이 또 다 어디다가 뭐 글 쓰고 뭐 이렇게 다 얘기를 했다고요. 반대한다고 하고.
그렇죠.
그게 왜 그랬느냐. 이게 다 한 묶음이라는 거지. 그런 카르텔에서 이거를 바깥으로 들키지 않고 지네들끼리 처벌하지 않고 안으로 이 성을 쌓아가지고 이걸 보존하는데 가장 필요한 조직이 검찰인 거예요.
아, 힘을 내야 할 시기입니다. 고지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